와, 대박. 요즘 중고 굴착기 진짜 싸네요. 이 좋은 굴착기가 3천만 원대 구입했다고요? 3년뿐이 안 됐는데, 5,000시간뿐이 안 탔는데, 와, 대박. 동네 후배가 중고 굴착기를 가져왔습니다. 저보고 와서 타보고 좋은지 나쁜지 한번 봐달라고 했는데, 제 영상을 많이 보고 형님 장비를 뭘 사야 돼요? 야, 내 영상 보면 나와 있잖아. 3년 정도가 감가가 제일 좋으니까, 3년 정도에다가 시간 조금 타고, 아니 타봤는데, 아니 회전님 걸 흔들어 봤거든요. 아니 이거 뭐 유격이 없어. 근데 회전님 거는 다른 지 한 10개월 뿐이 안 됐다고 하네요. 그래도 그렇지 10개월 됐는데 유격이 전혀 없어. 그리고 장비를 흔들어 보면은 3년 되면 이제 붐대가 덜렁덜렁, 바가지가 덜렁덜렁, 투붐이 덜렁덜렁. 근데 짱짱하네 이거. 아니, 말도 안 돼. 근데 이거를 물어봤거든요. 아니 이 정도 3년 됐는데 원래 3년 되면은 유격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없어. 그래서 물어봤는데 사장님이 완전 좀 병적으로 장비를 관리하시는 분이라고 하네요. 와, 이거를 제가 그랬을 때, 야, 그건 다 뻥일 거야. 내가 한번 타보면 답이 나오지. 타봤는데 진짜 이거는 3년 된 차 치고는 한 1, 2년 된 차로 보이는데 진짜 잘 구인 것 같아. 엔진 소리도 들어보면은 보통 한 3년 되면은 조금 공투 엔진 소리는 별로 안 좋거든요. 근데 3년 된 차 치고는 괜찮아요. 볼보라서 괜찮나? 아무튼 간에 지금 전체적으로 나랏이라든가 붐대 움직이는, 지금 한겨울에 영하 10도에 이 정도 추위에서 잠깐 워밍부터 한 10분? 5분 했는데 이 정도면 대박이 아닐까. 자, 내일부터 동네 후배는 자격증만 따놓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. 그래서 자격증만 따놓고 완전 생초보인데, 가르쳐주면서 동네 후배가 어떻게 발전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